데님 팬츠, fatigue 팬츠, 각종 워크 팬츠 너무 멋있고 좋습니다. 근데 우리가 멋있게 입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름은 좀 시원하게 입을 필요도 있습니다. 밖에 엄청 덥고 습한데 긴 바지에 다리 놓을 생각하는 것부터가 깝깝해질 때가 많잖아요. 오늘은 반바지 추천 컨텐츠입니다. 근데 또 아무 반바지는 입을 수 없죠. 우리 곤조티비 구독자 여러분들은 제가 남들과 다르게 더 멋있게 만들어드리고 싶습니다. 뭐 가성비 몇만원대에서 인생 반바지 추천드립니다, 이런 거 말고요. 전 좀 비싸더라도 그냥 제 경험을 토대로 정말 멋있고 좋은 걸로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반바지 뭐가 좋다, 이거 사세요 에서 그치지 않고 이 반바지는 어떻게 입는 게 좋습니다 까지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쭉 보세요. 여러분들이 확실히 얻어가시는 게 있으실 겁니다. 곤조티비 옷질 인생 경험을 녹여서 여러분들의 수업료를 아껴드리는 반바지 추천 컨텐츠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추천 반바지는 오어슬로우의 fatigue 쇼츠입니다. 이거는 좀 지겨워서 스킵하려고 했는데 그래도 만약에 여름에 아메카지 느낌을 낼 수 있는 단 하나의 반바지를 산다면 이런 질문에 역시 오어슬로우의 fatigue 쇼츠를 추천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원단은 오어슬로우 fatigue 팬츠와 동일하게 백사틴 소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같은 백사틴이라고 해도 브랜드별로 다 느낌이 달라요. 오어슬로우의 백사틴은 그냥 너무 좋습니다. 요철감이 좀 강한 편에 속한 백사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어슬로우를 사람들이 많이 찾는 이유가 있겠죠. 전반적인 무드는 대중적이면서 약간의 근본 감성을 담은 느낌입니다. 사이즈감은 약간 미디가 긴 편이고 이게 생각보다 통이 많이 크진 않습니다. 요즘 국내 브랜드의 루즈한 핏에 적응이 되신 분들이라면 fatigue 팬츠가 생각보다 슬림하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으니까 될 수 있으면 직접 입어보시고 사이즈를 결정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코디는 아이보리 계열의 가벼운 티셔츠에 버켄스탁 보스턴 taupe 색상 정도로 가시면 무난합니다. 바지핏이 생각보다 슬림할 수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셔야 돼서 상의를 너무 핏한 걸로 가시면 상하의가 너무 딱 붙는 느낌이라 얼굴도 커 보이고 너무 부담스러운 느낌이 나기 때문에 이걸 피해 주셔야 됩니다. 좀 좋은 아이템들로 세팅해보고 싶으시면 나이젤 카본의 오피서 셔츠나 오어슬로우의 화이트 샴브레이 워크 셔츠를 살짝 루즈한 느낌으로 입고 소매를 걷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발도 1tier급으로 보시면 이번에 새로 나온 리맥스탁 보스턴으로 업그레이드 하시거나 아니면 착화감은 좀 별로더라도 뭔가 강력한 거 원하시면 비즈빈 크리스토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올리브 계열의 반바지에 화이트 계열 루즈한 셔츠, 그리고 브라운 톤이나 taupe 색상의 슬리퍼, 이렇게 세 가지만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비싼 옷과 신발 사는데 아이템 하나하나의 의미도 중요하지만 전체적으로 멋있게 입는 게 제일 중요하죠. 그냥 이렇게 입으시면 됩니다. 두 번째 추천은 노스페이스 퍼플라벨의 쇼츠입니다. 노스페이스 퍼플라벨은 쉽게 말해서 일본판 노스페이스죠. 기본적인 브랜드 느낌은 아웃도어에다가 미니멀 룩의 감성을 적절히 섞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나나미카를 전개하는 H로 혼마라는 디렉터가 캐주얼한 아웃도어 컨셉으로 노스페이스 퍼플라벨을 전개하고 있기 때문에 나나미카랑 무드가 굉장히 비슷합니다. 이 브랜드도 한번 빠지면 답이 없어요. 일단 일상생활에서 입었을 때 부담스럽지가 않고 굉장히 이지하면서 패셔너블한 느낌을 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나나미카도 좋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퍼플라벨의 반바지가 더 좋더라고요. 딱 두 개, 스트레치 트윌 쇼츠랑 스트레치 트윌 카고 쇼츠를 추천드립니다. 추천 이유는 첫 번째, 쿨맥스 원단이 주는 시원한 착용감, 두 번째, 코디 범용성. 트윌 쇼츠랑 트윌 카고 쇼츠 모두 쿨맥스라는 원단으로 되어 있는데 퍼플라벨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원단이죠. 정말 시원하고 좋습니다. 사실 노스페이스 퍼플라벨이 베이스가 아웃도어라서 기능성은 일단 기본으로 깔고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여름에 시원한 원단 찾으시면 다른 브랜드들보다 아웃도어 브랜드가 돈값하는 거 맞습니다. 근데 일반적인 아웃도어 브랜드를 일상생활에서 입고 다닐 수 있나요? 우리가 산을 타는 사람도 아니고 뭔가 이런 감성도 솔직히 부끄럽고 올드하잖아요. 아웃도어 브랜드 특유의 시원한 기능성 원단에다가 이지한 캐주얼 룩으로 연출할 수 있는 감성까지 더해진 게 노페 퍼플라벨입니다. 퍼플라벨 반바지는 입기도 너무 쉽고 코디 범용성이 좋습니다. 요즘 트렌드가 기본적으로 루즈 핏이잖아요. 얘들이 일단 오버사이즈로 나옵니다. 본인 허리에 맞춰서 가시면 브랜드가 추구하는 오버사이즈 느낌을 적당히 입으실 수가 있는데 본인 사이즈보다 더 up하셔도 퍼플라벨 특유의 느낌을 잘 살릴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또 사이즈가 클 때 크더라도 멋있게 커야 태가 나죠. 그게 어려운 건데 그걸 가능하게 만들어준 게 이 제품들입니다. 본인이 약간 여유 있는 핏을 선호하고 미니멀한 감성을 좋아한다라면 곤조티비 믿고 노페 퍼플라벨의 쇼츠로 가보세요. 후회 없습니다. 제가 볼 때 루즈한 반바지 찾으시면 이게 최선이에요. 개인적으로 one pick 컬러 두 가지만 뽑자면 트윌 카고 쇼츠에서 내추럴 색상과 빈티지 그린을 추천드립니다. 내추럴 색상은 일단 어떤 카테고리든 간에 코디 활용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가장 베스트는 베이지 톤의 상의와 잘 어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컬러의 특징은 레이어드를 많이 한 코디에도 뭔가 빽빽하고 부담스럽다라는 느낌보다 가벼운 느낌을 들게 해서 힘을 뺐는데도 멋있네 라는 느낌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이런 밝은 색상의 상의와 다 잘 어울리니까 꼭 이 바지가 아니더라도 여름에 꼭 필요한 컬러라고 보시면 됩니다. 빈티지 그린 컬러도 너무 멋있죠? 얘는 내추럴 컬러랑 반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내추럴 컬러가 본인을 희생해서 다른 아이템들과 전반적으로 조화롭게 해줄 수 있는 색상이라면 빈티지 그린은 이것 자체가 그 착장에서 확실한 무기가 될 수 있는 컬러입니다. 이런 코디 보면 알 수 있듯이 상의는 화이트로 가주시고 바지는 빈티지 그린 컬러로 포인트를 주는 겁니다. 착장을 꾸몄을 때 패셔너블하게 보이기 쉬운 아이템이니까 아, 옷 좀 잘 입는다 라는 소리를 듣고 싶으시면 도전해보세요. 상의는 깔끔한 화이트 티셔츠로 가시거나 소라 색상의 루즈한 셔츠에 신발은 이렇게 신어주시면 됩니다. 나는 그래도 아메카지 워크웨어가 좋다? 그러면 리맥이나 프리휠러스 가세요. 근데 아메카지 워크웨어 진골인 분들은 반바지를 잘 안 입으세요. 아무리 더워도 데님 팬츠나 워크 팬츠 가십니다. 반바지를 선택했다는 것 자체가 어느 정도 타협을 보는 거죠. 근데 그래도 리맥이나 프윌로 가시면 여름 아메카지 무드를 살릴 수가 있습니다. 아, 물론 타임원 클로딩 엘라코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반바지는 이게 또 새로운 영역이죠. 여기는 타협 자체가 없습니다. 저도 엘라코와 여름을 겪어봤는데 그냥 이 사진 하나면 설명이 되실 겁니다.
새롭죠? 리맥에서 추천드리는 반바지는 906 쇼츠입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개인적으로 웨어하우스 덕디거는 너무 짧아서 리맥의 906 쇼츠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반바지 기장이 짧을수록 다리가 길어 보일 수도 있는데 너무 짧으면 약간 여자 반바지 같은 느낌이 나서 전 좀 부끄럽더라고요. 리맥 906 쇼츠에 버즈릭슨이나 웨어하우스 혹은 레미릴리프에서 나온 빈티지한 티셔츠와 매치하면 여름 아메카지 와꾸 나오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프리휠러스에서 추천드리는 반바지는 울티마 툴레의 테일윈드 카고 쇼츠입니다. 울티마 툴레는 아웃도어 카테고리를 푸일만의 감성으로 재해석한 라인인데 프리휠러스에서 새롭게 힘을 실어주는 브랜드입니다. 아메카지 워크웨어 브랜드가 이제 복각할 거 거의 다 했고 계속 똑같은 거 디테일만 살짝 다르게 해서 나오고 신선함이 확실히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이탈하시는 분들도 많이 생기고요. 그런 걸 방지하려고 굵직한 일본 아메카지 레플리카 브랜드에서 기능성을 강조하는 미군의 레이어링 시스템 ECWCS 쪽에 힘을 많이 실어주고 있는 상황인데 리맥에서도 최근에 이런 아이템들이 나왔고 프리휠러스에서도 이 분야를 선점하기 위해 여러가지 옷을 출시하고 있습니다. 푸일의 그러한 노력의 결과물이 울티마 툴레라는 브랜드입니다. 여튼 쉽게 생각하면 울티마 툴레는 프리휠러스가 ECWCS 복각 재해석 느낌으로다가 빈티지한 감성 플러스 기능성 의류로 만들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테일윈드는 일단 두 가지 컬러로 출시가 되고요. 일단 원단이 흡한 속건과 자외선 차단 기능성 소재입니다. 그리고 그간의 프리휠러스의 컨셉과는 완전 다르게 일단 얘는 루즈한 핏입니다. 근데 또 포켓 디테일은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죠? 아마도 OG military 아이템에서 영감을 받은 것 같습니다. 주머니 안쪽은 메쉬로 되어 있어요. 주머니 부분에 땀 차서 더워지는 거 방지해주는 역할입니다. 두 가지 컬러 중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초코칩이 더 멋있는 것 같습니다. camouflage도 엄청 여러가지 패턴이 존재하는 거 아시죠? 근데 이런 패턴은 굉장히 유니크하잖아요. 이 바지를 활용해서 완전히 쎄한 느낌으로다가 루즈한 티셔츠에 뭐 SB 덩크나 반스 신어서 스트리트한 느낌으로 코디해도 너무 멋있습니다. 상대방한테 옷 멋있게 잘 입는다는 느낌을 주고 싶을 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가장 드라마틱한 효과는 뭔 줄 아세요? 이 옷을 이렇게 입는다고? 요거! 바로 요겁니다. 장르가 다른데 섞어서 입는 거죠. 울티마 툴레의 테일윈드 쇼츠는 프리휠러스를 스트리트하게 입을 수도 있는 옷이라서 그런 시도를 해볼 수 있는 옷으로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추천 반바지는 웨어하우스의 1204 치노 쇼츠입니다. 기본적으로 1940년대 미군 반바지에서 영감을 받아 만들어진 제품이고 핏과 디테일 모두 굉장히 스탠다드한 반바지입니다. 심플한 아메카지 느낌을 좋아하시거나 굳이 워크웨어 아메카지가 아니더라도 퀄리티 좋은 반바지를 찾으신다면 추천드립니다. 웨어하우스라는 브랜드가 좀 병적으로 복각을 잘하는 브랜드거든요. 데님도 데님이지만 chino 팬츠도 너무 멋있게 잘 만드는 브랜드입니다. 근데 웨어하우스가 복각을 잘한다고 해서 옛날 옷이랑 너무 똑같이 재현했다기보다는 원단이나 디테일은 OG를 따라가지만 핏은 또 현대에 입기 좋게 만들었습니다. 이런 룩을 보시면 이게 1940년대 미군 반바지를 복각한지 뭔지를 말하기 전까지 누가 알겠어요. 그만큼 일상생활에서도 활용하기 쉽게 만든 옷이니까 부담스럽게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사실 옛날 OG 빈티지 제품을 입어보면 솔직히 핏이 멋있거나 동양인의 체형에 잘 맞는 게 별로 없어요. 다만 감성은 충만하죠. 특히 컬렉터들에게 originality가 주는 강력한 매력이 있잖아요. 모으는데 재미를 느끼는 컬렉터 말고 멋있게 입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웨어하우스 같은 복각 브랜드를 추천드립니다. 사실 베이지 톤의 chino 셔츠는 코디하기가 굉장히 쉬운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거의 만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라이트 베이지 톤은 올리브 색상의 상의와도 상성이 너무 좋고 이렇게 샴브레이 셔츠와도 조합이 좋습니다. 그냥 뭐 베이직하면서 여름 아메카지 무드를 보여줄 수 있는 코디죠. 올리브 색상의 1204도 코디 활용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여름에 어두운 색상의 레이온 셔츠, 알로하 셔츠를 입으실 때 이런 식으로 바지를 1204 올리브 가주시면 시원하면서 너무 가벼운 느낌은 안 들도록 해줍니다. 심플하게 입고 싶은데 아메카지 느낌은 내고 싶다? 베이직한 chino 반바지를 사고 싶은데 퀄리티 좋은 브랜드를 찾고 있다면 웨어하우스 1204 chino 셔츠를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추천 반바지는 바스통의 621, 622 팬츠입니다. 바스통이란 브랜드는 제가 지금까지 10년 동안 꾸준히 구매를 해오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클래식 베이스로 고급스러우면서 입기 쉬운 옷을 만드는 브랜드인데요. 쉽게 이야기하면 드레이크스랑 비슷하지만 좀 더 깔롱을 줄이고 점잖은 느낌입니다. 어떻게 보면 약간 지루할 수 있지만 그만큼 안정적인 룩을 보여주는 브랜드죠. 바스통 하면 왁스 자켓이 제일 유명합니다. 근데 제가 10년 동안 바스통을 경험해보면서 느꼈던 건 바스통은 다른 것보다 바지가 참 멋있다입니다. 바지가 핏이 좋고 원단이 새거 특유의 반딱반딱함이 없다고 해야 되나? 뭐 오늘 사서 내일 당장 입고 나가도 전혀 무리 없는 느낌입니다. 사실 뭐 40수 이하 고밀도 트윌 원단이라서 퀄리티가 좋습니다, 뭐 이렇게 설명하는 유튜버들도 많잖아요. 근데 그런 아카데믹한 이야기에 빠지기 시작하면 옷 멋있게 못 입습니다. 만졌을 때 묵직하게 잘 떨어지고 색감이 부담스러운 게 하나도 없고 어떤 상의를 매치해도 두루뭉실하게 다 잘 어울리는 컬러다. 이게 정답이죠. 이게 피부에 와닿는 표현이고요. 바스통 621, 622 추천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클래식한 여름 스타일, 어디에나 다 잘 어울리는 퀄리티 좋은 반바지. 남성 여름 클래식 스타일이란 걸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생각해보세요. 화이트 린넨 셔츠에 브라운 위빙 벨트, 그리고 브라운 색상의 penny loafer에 어울리는 반바지 뭐가 있을까요? 이런 룩에 필요한 게 바스통 621이 딱입니다. 원단 자체가 일단 가볍게 날리는 느낌은 아니고 묵직합니다. 원단이 무거운 느낌일수록 핏이 잘 떨어지는 장점이 있죠. 그래서 이런 클래식한 스타일에 잘 어울리는 반바지 핏입니다. 621은 좀 더 클래식한 디자인의 chino 쇼츠고 622는 허리 뒷부분이 밴딩으로 처리가 되어 있어서 좀 더 가벼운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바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622도 배바지 스타일이 가능합니다. 다만 621보다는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이 더 들 수 있다는 점 감안해 주셔야 됩니다. 바스통 반바지는 일단 컬러가 어디에나 다 잘 어울릴 수밖에 없는 컬러입니다. 621 기준 컬러가 sand, desert, 뭐 field drab 이렇게 나오는데 딱 봐도 어려운 컬러가 하나도 없잖아요. 막 깔롱 부리는 느낌은 덜하지만 굉장히 안정적인 무드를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색감에 이런 핏, 이렇게 기본적인 탄탄한 반바지를 의외로 찾기가 어렵습니다. 흰 쌀밥에 소고기 뭇국 같은 바스통 621, 622 쇼츠를 추천드립니다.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5개의 카테고리로 나눠서 반바지를 추천드렸는데 이 중에서 여러분들의 인생 반바지를 찾으셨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곤조티비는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